대구고인가? 경북고 걔, 그 누구야? 그 친구가 좀 기대치를 좀 보여주고 있긴 한데, 아무튼 SSG 불펜은 그래도 선발 쪽에서는 조금, 아니, 야수 쪽에서는 뭔가 좀 튀어나온 선수들이 있지만 젊은 선수들의 성장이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불펜에 대한 기대치는 올해도 좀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한두솔이라든지 작년에 좀 부진했던 서진용이라든지 이런 자원들이 뭐 서진용 같은 경우는 리바운드 이런 걸 좀 기대할 수 있는 선수들이긴 하지만 역시나 선발 불펜 모두 다 좀 구멍이 좀 숭숭 뚫려 있는 그런 느낌. 빠따는 그래도 좀 좋아질 가능성 정도는 있겠다. 확실히 화이트가 좀 기대치가 좀 있기 때문에 건강만 해준다고 하면은 팀이 좀 돌아갈 가능성은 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김민이 뭐 좀 기대치가 있지만 작년에 많이 던졌거든. 75이닝. 근데 김민이 스태미너가 좀 좋은 편이거든요. 예. 고졸 2년차에 150 몇 이닝인가 소화했던 선수니까 기대치가 있긴 한데 작년에 75이닝인가 던졌기 때문에 올해 갑자기 못해도 이상하진 않아. 예, 근데 김민의 효과를 시즌 초반에는 좀 볼 수 있는데 시즌 전체로는 좀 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선발 가능한 자원이긴 한데 <clears throat> 작년에 그러니까 그동안 선발로 좀 안 좋았고 작년에 이제 불펜이 좀 잘했기 때문에 뭐 굳이 잘하고 있는 선수를 선발로는 웬만하면 안 돌릴 거야, 그거는. 다음 LG 보겠습니다. 아이고야, 몇 팀 남았냐? 지금 LG, NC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LG, NC 끝인가요? 끝이야. 안 한 팀? LG, NC 끝이야. 숨 좀 돌리고. 경기 코멘트를 짧게 해야 되겠네. LG 빠따로 일낸다. LG 같은 경우에는 빠따가 여전히 건재합니다. 그렇죠? 빠따 같은 경우에는 리그 2위의 빠따를 뭐 지킬 가능성이 올해도 좀 커 보고요. 예, 뭐 김현수가 나이 한 살 더 먹었는데 김현수가 작년에도 못했어요. 그렇죠? 작년에 이제 김현수하고 오지환이 좀 못했는데도 여전히 리그 2위 빠따를 보여줬고, 오스틴, 홍창기, 문보경, 이런 자원들은 여전히 좀 건재하다. 그리고 센터라인 수비도 너무 좋아요, 아직까지. 그치? 박해민이 이제 좀 화가 좀 많아지긴 했지만 박해민, 오지환, 그리고 이제 이루도 좋잖아요. 민재에다가 그리고 박동원까지. 전체적인 야수의 퀄리티는 여전히 좀 살아있어요. 예, 리그를 진행할 때 뭐 중요한 부분도 여러 가지 있지만 빠따가 이 정도 받쳐주는 팀이라고 하면 역시 상위권으로 분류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는데, 역시 이제 야수 쪽에서 가장 걱정되는 건 경협볼이죠. 경협볼. 예. 도루 성공률 68.4%. 그리고 이제 박해민 이번 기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그러니까 우승을 하게 되면 감독의 입지가 더 단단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더 하고 싶은 대로 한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경엽이 형 하고 싶은 거 좀 그만해거든요. 그죠? 아무리 이제 우승 감독이라고 하더라도 작년에 이제 좀 실패한 게 있으니까 좀 이제 타협을 좀 하셔야 되는 시즌이 아닌가, 고집을 좀 그만 부리셔야 되는 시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긴 합니다. 물론 이제 도루가 특정 팀한테는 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KT 같은 팀. KT는 도루 저지가 워낙 안 되죠. 장성우가 앉아있기 때문에. 근데 그런 팀들 상대로는 좀 효과를 볼 수도 있는데, 이제 주전들 의존도도 지금 점점 좀 강해지고 있는 LG, depth가 여전히 괜찮은 팀이긴 하지만 depth가 점점 좀 얇아지는 느낌은 좀 들기는 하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래서 야수는 여전히 좀 기대감이 좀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선발은 작년에 켈리, 엔스, 임찬규, 손주영, 최원태 이렇게 갔고요. 예, 최원태가 지금 빠졌고, 임찬규, 손주영, 그리고 올해는 이제 저기 오설바르 저기 승기씨인가? 승기씨 넣고, 그리고 외국인은 이제 둘 다 바꿨죠. 예, 치리노스하고 이제 에르난데스, 작년에 이제 시즌 중간에 들었던 에르난데스인데, 에르난데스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래도 올해 좀 기대치가 좀 있어요. 예, 작년 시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선수는 진짜 기대치가 높은 선수 중에 하나다. 예, 근데 작년 시즌 중반에 들어왔고 하기 때문에 좀 기대치를 덜 보여줬지만, 제가 작년 포시에서 불펜으로 나와서 정말 볼 좋았죠, 그죠? 예, 올해는 선발로 시즌 초반부터 좀 준비를 했고 선발로 좀 출발하는 시즌이기 때문에 저는 올해 좀 꽤 좀 기대를 좀 해봐도 되는 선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기본적으로 구위 좋고 변화구 워낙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근데 선발 경험이 아주 많지는 않은 선수라는 점이 약간 리스크라고 보고, 여기서 좀 경험볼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은, 아, 우리 불펜 없으니까 너 불펜 올래? 요게 좀 나올 수 있거든. 또 요게 이제 경험볼이 좀 나올 수 있다는 부분은 그래도 시즌 보면은 한번 좀 생각해봐야 될 대목인 것 같긴 해요. 근데 저는 선발로 좀 괜찮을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예, 근데 확실히 리스크도 있긴 있어. 선발로 그렇게 많은 경험치를 먹은 선수는 아니라는 점에서. 예, 그리고 임찬규는 뭐 올해도 괜찮을 거라고 보고요. 임찬규는 솔직히 저는 항상 사람들이 저평가했잖아. 저는 그동안 그래도 계속 임찬규를 좋게 봤어요. 그죠? 임찬규가 못 던질 때 너무 못 던져서 그러는데, 그래도 버닝해줄 때는 나름대로 확실하게 버닝해주고, 예, 그리고 최근 몇 년간은 그래도 성적이 좀 더 올라간 경향도 있고, 그리고 나름 괜찮은 계약을 했는데도 나름 괜찮은 시즌을 보냈잖아요. 저는 상수라고 볼만한데, 이제 손주영은 좀 걱정스럽긴 하죠. 예, 작년에 1군에서 이닝이 확 늘었다. 예, 근데 작년은 손주영이 시즌 내내 괜찮았어요. 힘 빠진 구간이 생각보다 길지 않았고, 그리고 직구의 구위가 시즌 내내 어느 정도 유지되는 모습을 보였고, 예, 근데 작년에 이만큼 이닝이 늘어나면 무조건 리스크라고 봐야 되거든요. 예, 근데 손주영은 묘하게 좀 기대가 되기는 해. 원래 이런 케이스는 좀 꺼져야 정상이거든. 근데 손주영은 작년에 보여준 퍼포먼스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다. 그리고 힘이 빠지는 구간들이 생각보다 길지 않았다는 부분들이, 작년에 손주영 없었으면 가을야구 탈락이죠. LG, 그죠? 예. 선발 안 돌아갔죠. 손주영 기아에 황동하가 있었다면 LG한테는 손주영이죠.
그리고 치리노스, 지금 뭐 시범 경기 출발은 조금 안 좋은데 기본적으로 이 선수가 이제 A 클래스급의 이제 변화구를 좀
생각하고 행동님 별풍선 350개 감사합니다.
가지고 있는 선수기도 하고요. 예, 그리고 그래도 짬바가 있는 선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좀 기대치는 있어요. 근데 지금 시범 경기부터 아직 좀 폼이 좀 덜 올라와가지고 오늘 경기는 조금 좀 그럴 수 있다. 오늘 경기 좀 그럴 수 있다는 건 부분들. 일단 뭐 선발진 방망이 역시 뭐 조금 조금 리스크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선발하고 방망이는 기대치는 어느 정도 좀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역시 이제 불펜이 문제죠, 그죠? 예. 작년에 팀 내 ERA, 팀 내 WAR 1위를 찍었던 김진성이 올 시즌 41세, 저랑 또 동갑이거든요. 올해 동갑이 왜 이렇게 많냐, 나랑. 강민호랑 김진성, 이런 자원들. 유영찬 마무리 나름 괜찮았지만 지금 이제 부상에 빠져 있고, 이거를 팀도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영입들을 좀 많이 들어갔어요. 근데 저는 최채흥은 좀 괜찮을 것 같아. 최채흥이 작년에 뭐 이제 뭐 중간 복귀 뭐 이런 이슈, 예, 그리고 탱탱볼 이슈 이런 것들이 있긴 했지만 이 양반이 그래도 잠실 쓰면 난 좀 괜찮을 수는 있을 것 같거든. 일단 장현식은 작년에 많이 던진 리스크, 김강률은 좀 매년 왔다 갔다 하는 모습, 심창민은 사실 전력이라고 분류하기가 어려운 선수인데 최채흥 영입은 그래도 효과를 좀 볼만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김강률은 좀 1년에 좀 왔다 갔다 하죠. 예. 장현식은 안 아프면 괜찮은 선수인데 작년에 너무 많이 던졌고, 그래서 뭔가 이제 좀 기대를 한다 그러면은 최채흥일 것 같고요. 근데 솔직하게 지금 불펜 스쿼드는 답이 없죠. 그죠? 예, 답이 없어서 이제 기존에 좀 했던 선수들이 rebounding을 좀 해주기를 좀 기대를 하는 거죠. 예, 정우영이 좀 제구를 잡아주길 바라는 거고, 예, 함덕주가 좀 올라오길 바라는 거고, 그리고 사이드암 그 친구, 예, 그 친구가 작년에는 조금 그랬는데, 그래도 성적통을 딛고 좀 올라와 주길 바라야 되고, 개인적으로 최채흥은 그래도 조금 기대가 돼. 기본적으로 command 좋고, 변화구 완성도가 워낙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입잠실 했을 때는 괜찮게 쓸 수 있는데 보직이 좀 애매하죠. 그죠? 구위가 약한 선수를 불펜으로 쓰기도 좀 그렇단 말이야. 그래서 롱이 이제 가장 맞는 핏인데 불펜에 워낙 쓸 선수가 없으면 뭐 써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일단 올해 그리고 저기 돌아오지 않나? 이정용인가? 이정용이 올해인가? 아무튼 선발 야수 여전히 기대치가 있다. 근데 불펜 리스크를 어떻게 채울 것인가? 또 김진성, 또 김진성. 이거는 뭐 한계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예, 근데 선발의 기대치 아주 떨어지지 않는다고 보고, 저는 최채흥이 괜찮으면 최채흥이 옵션으로 한번 돌려 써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예, 근데 선발 하나 키우고 싶은 거잖아, LG가. 그리고 키워볼 만한 선수들도 있고. 그래서 뭐 이해가 되기는 해요. 그래서 LG 저는 여전히 좋게 봅니다. LG도 은근히 좀 내려치는 시선들이 좀 내 기준에는 생각보다 좀 내려치는데? 라는 생각을 해. 근데 나는 LG는 매년 좋게 봤어. 알지 얘들아? LG는 내가 매년 좋게 봤고, LG는 매년 제가 맞았죠. LG가 매년 상위권에 있었죠. 저는 올해도 LG가 그렇게 크게 빠질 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뭐 그나마 3강으로 한번 분류해봐라. 그러면 기아, LG, 두산 정도. 전 삼성이 좀 빠진다고 좀 말씀, 삼성 팬분들 죄송한데 그냥 제가 보는 시각입니다. 저 그냥 방구석 야알못이에요. 예, 여러분들 그냥 너무 그거 하실 필요 없고. 그래서 LG 여전히 올해 경쟁력 있는 팀이라고 생각하고요. 불펜 리스크를 좀 개선은 좀 해야 되겠죠. 근데 선발도 조금 기대치가 아주 없지 않다고 생각하고, 올해도 저는 뭐 3위 안으로 분류해볼 만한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이제 NC인데, NC도 조금 답이 안 보이죠, 그쵸? 투수 쪽에 구멍이 너무 많이 뚫려 있다. 우리가 이제 하위권 팀들을 얘기를, 내가 왜 상하위권 팀들을 분류해서 얘기하는 줄 알아? 얘기가 비슷해. <laughs> 얘기가 비슷해. 하위권 팀들의 똑같은 공통적인 문제가 뭐냐면 다 투수거든요. 기본적으로 뭐 투수가 다 문제가 있어. 다 비슷한 얘기를 이제 반복적으로 드리기가 그래가지고 이제 상하위권 팀을 나눠서 하는 건데, NC도 마찬가지죠. 1, 2, 3에다가 맷 데이빈까지 야수 기대치가 있고, 여기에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올해 NC한테 가장 기대될 수 있는 선수 누구야? 감독 이호준이야, 이호준. 호부지. LG가 정말 NC 덕을 좀 많이 봤다고 할까요? <laughs> LG가 육성 진짜 진짜 오질나게 못하는 팀이었습니다. 근데 투수 육성이 시작이 된 시기가 언제냐면 최일언 코치 가고부터야. NC 출신이죠. 그리고 야수도 오질나게 육성 못했습니다. 유망주만 오지게 쌓아놓고. 근데 언제부터 야수 육성이 좀 잘 되기 시작했으면, 그래도 저는 이호준 코치가 가고 난 이후부터라고 생각을 해요. 뭔가 좀 만개를 한 게. 그래서 이호준 코치가 현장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NC에서 선수 생활할 때도 진짜 완전히 실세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던, 그런 코치고, 이호준이 워낙 이제 야수 육성에 저는 능한 감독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NC의 이제 가뜩이나 좀 괜찮은 야수진에다가 이호준 효과는 충분히 좀 기대는 좀 해볼 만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NC 같은 경우에도 투수진이 너무 안 좋았죠, 작년에. 작년에 하트가 리그 에이스급의 퍼포먼스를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선발에 구멍이 숭숭 뚫려 있었고, 그리고 불펜 역시 마찬가지고, 올해도 지금 교통정리가 사실 시즌 초반에 이제 선발 불펜을 좀 바꾸는 선수들이 좀 있는데, 이용찬 불펜 글쎄요. 이용찬 선발 글쎄요. 맞는지 모르겠어. 평생 이제 불펜으로 최근에 불펜으로 많이 뛰었던 선수고, 그리고 나이도 많은데다가 이게 선발로 좀 갈지는 모르겠어. 솔직히 올해 NC한테 기대를 해야 되는 건 이 숭숭 뚫린 구멍을 결국에는 외국인 잘 뽑는 NC, 이게 또 나와줘야 되거든요. 올해도 기대치들이 좀 있긴 한데 약간 약간 리스크들은 좀 있어요. 약간 이제 볼질 이슈 하나 있는 선수 한 명 있고, 그리고 이제 무난한 선수 하나 뽑았고 이러는데, 근데 작년만큼 또 해줘도 이제 작년에 하트가 그만이 잘했기 때문에 거기서는 마이너스가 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죠? 또 그만큼 해주기를 바란다기보다는 그거보다 얼마나 덜 까먹는지가 좀 관건이란 말이야. 예. 근데 아무리 잘 뽑는 NC라고 하더라도 하트 정도 6.93 정도의 외국인선을 또 뽑는다는 거는 좀 쉽지 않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분명히 좀 리스크가 좀 될 만합니다. 그리고 이용찬 선발 그렇게 좋은 부분 같진 않아요. 예. 근데 기본적으로 NC 상위 타순만큼은 진짜 확실한 팀이기 때문에 빠따의 힘 분명히 좀 보여줄 수 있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작년에 좀 경험치 매긴 이제 투수들 있잖아요. 예, 젊은 투수들 경험치 매긴 이런 부분들도 좀 기대를 좀 걸어볼 만은 한데 구멍이 너무 많아 지금. 투수 쪽에 선발 불펜 쪽에 구멍이 너무너무 많이 뚫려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다 메우기에는 조금 좀 어려움이 있다. 예, 그리고 하트의 공백, 올해도 외국인 잘 뽑는 NC가 또 잘할 거다. 뭐 가능한 얘기죠. 예, 근데 작년에 하트가 한 거만큼 해줄 수 있냐? 쉽지 않겠죠. 예. 아무튼 역시나 NC도 빠따만큼은 지금 경쟁력이 있죠. 빠따만큼은 경쟁력이 있는 팀이지만, 예, 올해는 솔직히 리빌딩을 해야 되는 시즌이고, 예, 그리고 저는 이호준 감독의 인터뷰가 NC의 올해를 얘기를 해주는 것 같아요. FA는 지금 욕심 안 낸다 라는 이야기를 피력을 하셨거든요. 예. 그러니까 나는 근데 그게 맞다고 봐. 근데 감독들이면 욕심이 날 법도 해. 처음에 하면은 감독 선물 이런 거 받고 싶어 하지. 근데 지금 투자하는 게 아니라 키워서 빵 터트려야 돼. 그래야 우승이 가능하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대부분의 인기팀들은 못 하거든요. 예, 롯데나 한화 이런 팀들은. 삼성. 왜냐면 그 여론을 감당을 못 해. 야, 씨발, 뭐 누구를 어떻게 뺏기고 어쩌고 저쩌고. 이게 살살살살 키워서 빵 터트려야 되거든. 그래야 우승할 수 있거든. 근데 맞는 방향성이라고 생각하고, 이호준 감독은 지금 FA 말고 앞으로 지금은 좀 키워서 그때 한번 빵 터트려 주기를 바라는 것 같더라고요, 인터뷰가. 근데 저는 아주 맞는 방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투수 쪽의 구멍이 지금 너무너무 시원시원하게 뚫려 있다. 예, 그리고 젊은 선수들이 뭔가 이제 좀 업그레이드 되기를 바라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예, 근데 빠따만큼은 확실한 팀이기 때문에 타격감 좋을 때는 분명히 좀 많이 이겨줄 만한 그런 팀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 예, 그리고 젊은 선수들 작년에 좀 경험치 매긴 선수들 정말 많죠. 예, 뭐 그런 선수들이 좀 와다닥 터지기를 좀 바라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근데 NC도 투수는 육성이 좀 괜찮다고 좀 보여져, 그지? 투수 한 명 키우기 진짜 힘들거든. 예, 근데 최근에 나온 젊은 선수들의 면면들을 보면 뭐 목지훈이라든지 신민혁이라든지 뭐 신민혁은 나온 지 좀 됐고, 뭐 류진욱, 김영규, 이런 젊은 자원들을 빨리빨리 키우는 걸 보면 그래도 꽤 투수를 잘 키우는 팀으로 분류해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구창모가 있는데 6월이죠, 그죠? 예, 구창모도 이제 6월 복귀인데, 글쎄요. 예, 창모는 항상 예, 다들 아시겠지만 도움이 되겠죠. 그죠? 예, 도움이 될 텐데 일단 지금은 좋대요. 예, 지금은 좋다고 하는데, 예, 상수로 놓기에는, 그죠? 예, 일단은 뭐 6월 달에 굵직한 자원들이 많이 돌아와요. 그죠? 예, 재성이도 난 굵직하다고 보고, 뭐 구창모, 안호진, 뭐 재성이, 그리고 저기 이정용, 근데 그걸 상수로 놓을 수는 없으니까 솔직히 풀타임을 치른 적이 없는 선수를 상수로 놓을 수는 없으니까. 근데 구창모가 돌아오면 근데 솔직히 뭐 구창모한테 많이 기대를 해야지. 예, 근데 구멍이 너무 많이 뚫려 있긴 해. NC도 지금 투수진이, 그지? 젊은 선수들 육성이 그런 대로 잘 되고 있다는 건 긍정적인데, 구멍이 너무 숭숭 뚫려 있어. 자, 그래서 10개 구단 다 알아봤죠, 여러분들. 예. 뭐 준비는 좀 더 많이 했는데 좀 기록들을 많이 못 불러드린 건 좀 아쉬웠긴 하네요. 예, 근데 10개 구단 이렇게 좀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예. 조금 더 시간을 두고 할 걸. 시간을 좀 두고 했으면 기록도 많이 읽어드리고 할 텐데 기록을 많이 못 읽어드리고 이런 건 좀 아쉽긴 하네요. 예, 그래도 올해 좀 전체적인 정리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올해 경기들을 보는 포인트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순위가 어떻게 되냐? 나도 모르겠어요. 근데 솔직하게 키움하고 NC는 좀 좋게 보기에는 좀 어려운 것 같고요. 그죠? 예, 특히 키움은 꼴찌라고 분류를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상위권 팀은 기아 보고요. 예, 그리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삼성보다는 그래도 LG 두산, LG 두산. 삼성은 조금 좀 그래도 중위권 싸움 정도. 불펜 리스크가 좀 크다고 생각이 들어. 빠따라든지 선발은 기대치가 있는데 선발도 약간 작년보다 다운, 그리고 불펜도 다운. 빠따는 그래도 기대치 있고. 그래서 저는 상위권은 중위권으로 분류할 만한 건 역시 뭐 이제 한화, KT, 삼성. KT 생각보다 좀 많이 내려침던데 저는 그래도 소형준이 잘할 거라고 보거든요. 예, 소형준은 그래도 뭐 국대를 기대할 수 있는 선발 자원이잖아. 예. KT, 삼성, 한화, 롯데도 근데 롯데 외국인 용투가 조금 별로야. 외국인 용투가. 롯데 그래도 롯데 뭐 요 정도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롯데가 그래도 확실히 기대는 되는데 일단 용투가 좀 별로야, 난 용투가. 그래서 솔직히 삼성, KT, 한화하고 좀 같이 분류되긴 좀 힘들지 않나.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제 어떻게 본 거죠? 그러면 1황, 2강, 4중인가요? 이러면? 4중인가? 4중 3약 이렇게 보는 건가? 저는 이렇게 보겠네요. 아, 근데 솔직히 또 롯데가 3약까지 갈 만한 건 아닌데. 중하로 분류를 하죠, 그러면. <laughs> 롯데하고 NC를. 솔직히 키움하고 같이 끼기에는 키움의 지금 전력이 너무 구멍이 많아. 그지? NC도 같이 분류하기는 좀 그래. 키움 1약에다가 NC하고 롯데가 중하 정도로 저는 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그래도 제가 다른 사람들하고 조금 다르게 보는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겠죠. 일단 삼성을 저는 그래도 조금 약간 내려본다는 거. 예, 그리고 저는 LG하고 KT를 조금 더 좋게 본다는 거. 뭐 요 정도? 요 정도가 이제 대체적인 시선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예. 요 부분을 좀 비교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따봉 좀 많이 눌러주세요. 예. 간단한 KBO, 아, 간단하지 않은 KBO 리그 올 시즌의 포인트들 좀 짚어드렸습니다.